예, 안녕하세요. 연어입니다. 예, 현재 시각 9시 반이고요. 이제 콜 잡았어요. 일단은 뭐 삼성로 어쩌고저쩌고 적혀있는데 이거 개포동이에요. 네. 개포동 가는 거고 8만원 가야지요. 요거 출발지도 가까워요. 골든튤립 호텔에서 뜬 거라서 요거 가고요. 요거 잡기 전에 오늘 영종핑이 9시 안 돼가지고 엄청 많이 나왔어요. 막 다 커져요. 막 28,000원, 30,000원까지 막 커지고 그랬는데 그 시간에 삥 잡을 수는 없잖아요. 물론 한 10시 넘었으면 잡았을지도 모르는데 그 시간에 삥 잡기 좀 그래서 버티니까 그래도 하나 주네요. 예. 일단은 강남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근데 태풍 때문에 비가 오락가락해요. 그래서 카메라를 안 들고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오늘은 화면 녹화하기만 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요거 강남 개포동 가서 영상 또 이어갈게요. 예, 연어입니다. 지금 여기 개포자이 프레지던스, 예, 도착했고요. 예. 우선은 저 일원동 삼성병원에서 콜이 하나 떠있기는 한데 하필 목동 11단지에 저것도 지금 5,000원 오른 거거든요. 35,000원에서. 근데 여기 이 아파트도 애지간히 저거 뭐 있나 보구나 오늘 저기서. 아무튼 지금 여긴데 지금 나 이거 어디로 가야 되지? 이쪽으로 나가야 돼요. 여기 나가서 여기서 버스 타야 돼요. 여기서 네, 버스 타고 일단은 위로 올라가든지 아니면은 여기서 내가 이거 버스 반대편에서 타면은 아파트, 그러니까 반대편 아파트에서 타면은 이렇게 해서 저쪽 일원동 쪽으로 들어가는 버스도 있긴 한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러면은 목동 11단지 빨리빨리 움직이는 게 좋기는 한데 하필 11단지예요. 아, <laughs> 이게 왜 그러냐면은 목동 뭐 1단지부터 뭐 12단지인가 14단지인가까지 있지 않나요? 제가 알기로는 그런데 두 자릿수 넘어가면은 안 가는 게 좋다고 배웠어요, 저는. <laughs> 아무튼 우선은 빠졌네요. 신당이요. 아, 여기 근데 개포 이런 이쪽에서는 위로 올라가는 콜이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 근데 나 이거 나 길 왠지 이거 잘못 온 것 같은데 느낌에 왠지? 어? 맞나? 이쪽으로 가야 되나? 아, 이거 뭐야 이거? 아, 저쪽이구나. 저쪽에 나가는 게 있다. 아, 이쪽에서는 저쪽. 예.
뭐 여의도라든지 목동, 마포 이쪽으로 가는 길이 막혀요. 막히고 고속도로 진입로부터 해가지고 그렇게 선호하는 그 코스가 아니에요. 예. 여기서는 오히려 같은 강남이라도 분당 가는 걸 잡았을 때 훨씬 빨리 가죠. 여기서 분당 내곡 타면 바로 들어가니까. 예. 그런 것 때문에 여기 그러니까 그 일을 하실 때 금액은 같이 줘요. 똑같이 줘요. 예를 들어 법인콜로 뭐 청담에서 뜨든 개포에서 뜨든 분당 들어가는 단가는 똑같이 준단 말이에요. 예. 그런데 여기선 더 빨리 가니까, 예. 그런 거를 약간씩, 예, 염두에 두면서 내가 갈 방향이나 이런 거를 정하면서 일을 하시면은 조금 이나마 수월하실 거예요. 예. 아무튼 우선 저는 버스 좀 알아보고, 예, 버스 타고 다음 콜 잡으러, 예, 뭐 여기서 선릉 쪽으로 올라가든 아니면 저 일원동에서 떠 있는 거 신당 가는 거? 신당. 커지면 가고 저거는. 오늘 뭐 있구나, 삼성서울병원에서. 예, 아무튼 일단 다음 콜 좀 잡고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연어입니다. 예, 우선은 포스코 사거리까지 버스 타고 쭉 오다가 버스 내리면서 잡았어요. 일단은 보뜰 8단지 가요. 판교. 예, 4만원. 예. 빨리빨리 움직여야죠. 판교 가면은 12시 전에 뭐 하나 줄 거예요. 예. 뭐 하나 줄 거예요. 근데 요즘 제가 듣기로 판교 분위기가 정말 안 좋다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분당 자체가 분위기가 정말 안 좋대요. 분당 안 가본 지가 진짜 꽤 오래된 것 같은데, 아무튼 우선은 요거 지금 출발지 다 왔어요. 해성일 빌딩 포스코 사거리 바로 옆에 붙어 있는 거죠. 네, 일단은 요거 일단은 보뜰마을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보뜰마을 8단지 가서 영상 이어갈게요. 예, 연어입니다. 지금 여기 판교 도착했고요. 와, 조용하긴 조용하네요. 판교. 오호, 금토동 만남의 광장 근처에서 떠 있는 거는 언남동 가는 거 하나 있고, 그거 외에는 없어요, 콜이. 야, 분당 분위기 안 좋다고 한 게 사실은 사실인가 봐요. 그래도 판교인데, 믿고 오는 판교, 일요일 새벽에도 콜이 뜨는 판교인데 과연 어떨지 모르겠네요. <laughs> 우선은 지금 여기 8단지면은 여기 바로 앞에가 판교역이잖아요. 일단은 여기서 살짝 위로 올라갈게요. 유스페이스 쪽으로. 예, 그게 나아요. 예, 유스페이스 쪽으로 조금이라도 붙어 있는 게, 유스페이스 쪽에서 콜이 그래도 상대적으로 많이 뜨니까 그쪽으로 붙어서 잡아야 될 것 같은데 어째 느낌이 쎄하네요 지금. 예, 많이 쎄해요. 예, 아무튼 일단 콜 좀 잡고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연어입니다. 우선 여기 삼평동에서 콜이 뜨긴 하는데 카카오는 일단 잡을 수가 없어요. 저한테 보이는 순간 사라져요. <laughs> 모든 콜이. <laughs> 그나마 막 착지 안 좋은 데는 예, 잠깐 잠깐 보이긴 해요. 예. <laughs> 푸단을 켜놔도 안 돼요, 이건 뭐. 예. 그러다가 우선은 요거 잡았어요. 일단 죽전 가는 거 35,000원이고요. 아, 요거 일단 갈게요. 죽전. 지금 가면은 딱히 좋지는 않아요. 죽전. 네, 좋지는 않은데 착지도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에요. 보정동 카페거리랑도 좀 멀고, 아무튼 여긴 조금 안 좋아요. 주말 골프장 콜 노리고 갈 때는 정말 좋아요. 근데 지금은 예, 별로 좋은 착지는 아닌데 그냥 갈게요. 3호라서 가요. 3호라서 여기서 죽전 이거 가는 거 한 15분 20분도 안 걸리거든요. 예, 일단은 움직여야죠. 줄 때 가야 돼요. 이런 거 넘기다 보면은 답 없거든요. 예, 아무튼 우선은 죽전 가서 영상 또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연어입니다. 우선은 여기 죽전 도착했고요. 도착했지만 아무런 희망이 없어요. 야, 저 오리가 그나마 가까워. 오리역까지 가야 돼요 일단. 예. 여기 뭐 자전거 뭐 하나 있겠죠. 뭐 하나 타고 슬슬 올라가다가 아마도 저는 오리에서 안 쓰고 쭉 갈 수도 있어요. 저기 미금 정자까지. 정자까지 자전거 타고 가긴 좀 빡시긴 한데, 예, 일단은 뭔가를 좀 타고 이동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수지구청에서 뜨는 거를 잡고 가면 가요. 근데 힘들어요. 뭔가 자전거든 뭐든 타고 가면 가는데 힘들어요. 콜이 진짜 없긴 없네요. <laughs> 줄 때 가야 됩니다. 요즘 시국에는 이제 내가 예전에 생각했던 단가를 생각하면은, 물론 법인콜들은 그 단가가 나오죠. 예, 계약요금이라는 게 있으니까 나오긴 하지만 그 외에 일반 콜들, 특히 카카오는 포기해야 돼요. 카카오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하다가는 다 뺏겨요. <laughs> 아무튼 우선은 저쪽 일단은 오리나 미금까지 올라가면서 콜 좀 보고요. 다음 콜 잡고 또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연어입니다. 예, 우선 지금 현재 위치 미금이랑 정자 사이고요. 예, 지금 자전거 타고 카카오바이크 타고 넘어가다가 콜이 하나 떠서 일단 잡았어요. 주엽 가는 건데 56,000원? 예, 그냥 갈게요, 이거. 어차피 여기 된다고 이거보다 좋은 거 뜰 수도 있죠. 근데 안 뜰 것 같아요, 제 느낌에. 예, 일단은 일산으로 가요. 주엽 갔다가 일산에서 인천 잡고 들어가면 되긴 할 것 같은데, 지금 이게 뜬 게 지금 시내철거리 쪽이거든요. 그래서 자전거 타고 그냥 계속 쭉 가야 돼요. 예, 아무튼 요거 일단 주엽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주엽 가서 영상 이어갈게요. 네, 연어입니다. 예, 미쳤어요. 지금 날씨가 이거 태풍 온다고 하더니 이제 비가 막 쏟아지네요, 여기. 와, 지금 올림픽 타고 오면서 비가 엄청 왔어요. 예. 그러면서 아무튼 손님차 주유하고 뭐 하고 뭐 아무튼 이래저래 조금 delay가 많이 걸렸거든요, 콜 자체에서. 그러면서 제가 손님한테 얘기했어요. 지금 아까 출발지에서 기다린 거 하고, 아까 주유소 들러서 또 여자 손님이에요. 셀프 주유소 들어갔는데 할 줄 모른대요. 해달래요. 그래서 원래는 기사가 주유를 안 해주는데 할 줄 모른다니까 뭐 알려주면서 이렇게 해드렸어요. 해드리고 뭐 이거 주유한 거하고 해서 조금만 더 챙겨주세요 하니까, 예, 10,000원 더 받았어요. 10,000원. 10,000원 더 받았는데 지금 비가 너무 많이 와요, 지금. 와, 이거 제가 지금 도착한 지는 한 5분, 10분 정도 지나긴 했는데, 그러면서 그 레이더를 좀 봤거든요, 날씨 레이더를. 예, 답이 없어요. 지금, 와, 비가, <laughs> 비 엄청 온다. 이거 지금 여기 떨어진 데가 바로 그냥 주엽역이거든요? 일단 라펠로 내려가요. 아마 기사님들 우산 없는 기사님들 많을 거예요. 요때 잡아야 돼요. 요때 콜 잡아야 돼요. 잡아서 튀어야 돼요, 여기서. 네, 문제는 비가 오는데 단가가 좋지가 않네요. 워낙 비가 늦게 와서 그래요, 지금. 비가 아까 전에 진작부터 왔으면은, 이렇게 왔으면은 아마 오늘 업단가 좀 많이 떴을 것 같은 느낌도 들긴 하는데, 아, 좀 아쉽네. <laughs> 아, 우선은 일단 라페 쪽으로 슬슬 내려가면서, 어차피 저도 멀리 있는 거 못 잡아요. 지금 비 갑자기 이렇게 많이 오잖아요. 그러면은 택시들도 없어요. 없기 때문에 택시 잡기도 쉽지 않을 것 같고, 아, 이게 왜 이래? 네? 10km 안에 이게 다라고? 넓혀보자. 택시. 우선은 향동동 바로 옆에서 향동동 안 가지. 향동동 지금 가면 안 돼요. 나 손님 여기다 내려줬는데 향동동 바로 그 손님인가? 그 손님이 향동동 가나? <laughs> 저기다 내려줬거든요, 손님. 갤러리 룸클럽? 뭐지? 아무튼 우선은 일단 라페 쪽으로 좀 내려갈게요. 내려가면서 얼른 콜 좀 잡고 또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할 것 같은데 이거 제가 봤을 때 이거 근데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지금 <laughs> 아무튼 변동사항 생기면 또 영상 이어갈게요. 예, 연어입니다. 예, 우선은 일단 부평 3만원 잡았어요. 이거 2공영 주차장 떴는데 상황실에서 접수를 잘못 받은 것 같아요. 1공영 주차장이래요. 거기 앞에 있는 올리브영 건물, 예, 맞을 거예요. 군산양 있고. 예. 예, 우선은 요거 3만원 부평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부평 가서 영상 또 이어갈게요. 예, 연어입니다. 지금 여기 부평 도착했고요. 부평 시장역 위쪽이에요. 예. 남녀 커플인데, 와, 되게, 뭐라 그래야 될까, 20대 중반 되는 커플인데 이렇게 보고 있으니까 뭔가 흐뭇한 거 있잖아요. 너무 이뻐서 그 모습이 그렇더라고요. 아무튼 둘이서 뒤에 앉아가지고 알콩달콩 하는데, 이쁘더라고요, 진짜 이게. <laughs> 아무튼 제가 부평시장역 이쪽 도착했고요. 이제 저쪽 여기서 조금 내려가서, 비가 이게, 오는 것도 아니고 마는 것도 아니고 우산 쓰기도 애매한데 이러면 우선은 일단 저쪽으로 슬슬 내려가면서 이제 인천삥 주면은 한두 개 타고 들어갈 것 같기도 하고, 영종 주면 좋은데 맨날 제가 부평 오면 영종이 안 떠요. 근데 저기 어디야, 다른데 저기 딴 데서 이렇게 보면은 부평에서 영종 가는 게 맨날 바닥에 둥둥둥둥 떠 있죠. 예. 아무튼 자, 이제 영종 뜨면은 잡고 들어가도 되고, 아니면은 집 가기 편한 쪽으로 삥 한두 개 타면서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잠시 뒤에 또 영상 이어갈게요. 예, 여다입니다. 지금 부평 여기 로타리에서 있는데 배고파서 밥을 좀 먹었어요. 밥 먹는 사이에 콜이 몇 개 떴어요. 예, 저기 가는 것도 떴어요. 전주 가는 거 얼마였더라? 11만 포인트 정도? 예, 그 정도 떴어요.
출발지가 저기 부평 성모병원에서 뜬 거거든요. 근데 아파트 이름이 세창짜임 아파트였단 말이에요. 근데 세창짜임 아파트가 제가 알기로 부천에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부천에도 있어요. 예. 근데 제가 봤을 때 잘못 찍은 것 같기도 하고, 진짜 전주 가는 건데 11만원? 예, 저는 안 갈 것 같아요. <laughs> 아무튼 자동 줬는데 그건 넘겼어요. 다 보고 넘겼고, 그리고 그거 말고도 뭐 인천 논현동 가는 것도 떴었고, 그리고 뭐 떴지 또 아무튼 삥은 몇 개 떴는데, 예. 아, 삥 단가 5,000원 빠지는 거는 좀 그렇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25,000원에 25,000원 정도에 빠져야 되는 콜들이 한 17,000, 8,000원 정도에 빠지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다 버렸어요. 거의 카카오 로지는 많이 안 떴고 카카오가 좀 뜨긴 했는데 영 시원찮더라고요. 이거 청덕동은 아까 전에 떴는데 왜 다시 떴지? 저거 아까 7만원까지 올랐었는데? 아무튼 오늘은 이제 여기서 마감을 할게요. 영종 가는 거는 한 두 개 봤어요. 저기 석남동에서 전소 가는 거 하나, 그리고 간석동에서 어디에 가는 거였더라? 아무튼 영종 가는 거 하나, 예, 그렇게 봤었고, 오늘 총 5골 탔어요. 어저께도 5골인가 타지 않았나? 예, 이게 삥 탈 때와, 예, 점프 점프 콜 탈 때와의 차이예요. 예. 매출이 거의 한 10만원 가까이 차이가 나죠. 예. 아무튼 오늘 그래도 꾸역꾸역, 예, 또 인천까지 왔는데, 여기서 인천에서 영종 가는 게 전 제일 힘들어요, 진짜. 물론 제가 이제 인천을 다시 들어오는 시간이 워낙 늦은 시간, 뭐 3시, 뭐 4시 이렇게 들어오다 보니까 영종 가는 콜 자체가, 예, 상대적으로 거의 없죠. 없고.
근데 그중에 절반 이상은.
아무튼 오늘은 이제 여기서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태풍이 중간중간 일기예보를 봤는데 아무튼 비는 계속 와요. 예, 계속 오는데 이제 오늘이죠. 오늘 저녁 때는 이제 비가 또 그칠 것 같더라고요. 예. 아무튼 오늘 다들 수고들 하셨고요. 예, 저는 이만 여기서 마감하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들 수고들 하셨고 내일 뵙도록 할게요. 안녕히 계세요.